안녕하세요, 테오입니다. 여기는 오스트리아 수도 비엔나고, 원래 오늘은 비엔나 도착해서 남은 편집 마무리하고 밥을 해먹고 편하게 쉬려고 했는데 편하게 쉴 수가 없게 돼버렸습니다. 숙소 도착해서 큰 배낭만 여기 던져놓고 편집을 하고 올라왔는데 어떤 미친놈이 레인커버만 벗겨가지고 훔쳐갔어요. 일단 내려가서 CCTV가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어떻게 그거만 훔쳐갈 수가 있냐? 없어. 아, 욕 나오네. Hello.
Hello.
Can I see CCTV?
The what?
CCTV?
No.
다 노래. 저분이 보스인가?
We have a live video, but we don't save it. So you need to go to police for this.
호스텔에 책임이 없다네요.
Why are you filming it? I just wanna ask, why are you filming here?
어? 오히려 화를 내네요. 개빡치네. 결국 호스텔에서는 왜 화를 내는지 모르겠다면서 지가 먼저 화를 내고 카메라로 찍지 말라 그러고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저보고 알아서 하라 그래가지고 결국 기분만 잡쳤습니다. 내일부터 제대로 비엔나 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비엔나 도착하자마자 즐거운 이벤트가 발생했는데 결국에는 못 찾았습니다. 어떻게 그것만 싹 빼갈 생각을 했는지 지금 생각해도 어이가 없는데, 일단 잃어버린 건 잃어버린 거고 여행을 계속 해야 되니까 일단 표를 끊고, 여기는 브라티슬라바에서 1시간만 왔는데도 싱글 표값이 2배 이상 올랐습니다. 더럽게 비싸. 비엔나는 관광지 쪽에 숙소가 거의 없어가지고 무조건 사야 돼요. 아, 왜 이렇게 크냐 이거? 티켓은 OBB 앱으로도 살 수가 있는데 부다페스트에서 한번 걸린 이후로 실물을 안 들고 있으면은 불안해가지고 일부러 종이로 발권했습니다. 인터넷으로 볼 때는 클림트랑 에곤 실레가 매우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보면은 또 어떨지 궁금하네요.
여기도 크리스마스 마켓 부스 설치하는 것 같네. 유럽은 어디 가나 크리스마스에 너무 진심이야. 나중에 크리스마스 때 여기 다시 오면은 분위기 작살 나겠다. 이런 궁전 앞에서 뜨뜻한 뱅쇼 한 잔 들고 거닐면은 기분 째지겠는데 크리스마스까지 있을 수가 없네요. 아쉽다. 아, 여기구나. 드디어 오랫동안 각종 매체에서만 보던 클림트랑 에곤 실레 보러 왔습니다. 미술관이 궁전 안에 있는 거라서 굉장히 화려하네요. 여기 얼굴마당 키스 먼저 보러 가겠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에곤 실레. 누가 봐도 에곤 실레. 여기는 각 방마다 테마가 있나 봅니다. 빛의 여자 화가들. 근데 모네가 있어. 이거는 각종 매체에서 자주 보던. 다음 방에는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 드디어 나오나? 키스, 금수저 클림트. 여기 반고흐 작품도 있습니다. 반고흐, 유디트, 유재석. 스페인 독감으로 가족이 다 죽었어. Black and white. 진하네. 내 얼굴은 김미려 닮았어. 벨베데레에서 3시간을 보냈는데 각 방마다 테마를 정해가지고 작품 전시해놓은 것도 좋았고, 일부 작품은 또 상세하게 설명까지 써놔서 아무것도 모르고 갔는데도 알 수 있는 작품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런 미술관은 좋은데 영상으로 못 남기는 게 너무 아쉽네요. 고프로를 못 들고 가게. 카를 성당 앞에도 크리스마스 마켓 준비가 한창이네요. 버킷리스트 중 하나가 유럽에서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건데 이번 여행에서 달성이 될 것 같습니다. 한국에 있을 때는 그냥 게임 이벤트 하는 날이었는데 유럽 왔으니까 크리스마스 한번 즐겨봐야지. 카를 성당은 카를교랑 연관이 있나? 이름이 똑같네.
오늘은 오랜만에 아침 일찍 일어나서 문화생활을 좀 했더니 머리가 벌써 아파옵니다. 일단 오늘은 숙소로 도망가고 내일 다시 나와서 오늘 못 봤던 구시가지랑 미술관 한 곳 선택해서 관람하면은 비엔나 여행은 끝날 것 같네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와서 레인커버만 도둑 맞고. 오늘이 빈 마지막 여행인데 까마귀도 울어쌌고 날씨도 흐리네요. 관광하기 전에 아침에 커피랑 빵 하나 챙겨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커피를 매우 좋아하는데 유럽에 오고 나서 커피를 줄인 이유가 화장실 한번 이용하는데 0.5유로래. 기껏 교통권 끊었더니 비엔나는 검표를 안 하네요. 원래 당연히 표를 끊고 타는 게 맞긴 한데 괜히 숙제 해왔는데 선생님이 검사 안 하는 느낌이랄까? 이게 빈 자연사 박물관인가 봅니다. 원래 저기랑 레오폴드 중에 둘 중에 어디를 갈까 고민을 하다가 오늘은 레오폴드 미술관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한국에서도 지금 비엔나 1900 전 하고 있던데 그거를 못 보니까 <laughs> 비엔나에서 비엔나 1900 전을 하길래 가기로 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보고 싶었던 클림트의 죽음과 삶 그림이 있어가지고 그거 보려고 가고 있어요. 레오폴드 뮤지엄. 박물관 안에는 영상 촬영이 안 되기 때문에 오늘은 고프로랑 휴대폰도 놔두고 온전히 작품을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분량은 조지겠지만. 여기 레오폴드는 작품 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관람하고 나니까 2시간 반 정도 지났네요. 여기 오스트리아 온 김에 클림트랑 에곤 실레 토다보려고 여기까지 왔는데 온 보람이 있네요. 여기서 에곤 실레랑 클림트 보고 나니까 뽕이 안 빠져가지고 마침 이 근처에 클림트랑 에곤 실레가 처음으로 만났다는 카페가 있어서 당 충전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있다. 카페 뮤지엄. 미술관에서 걸어서 10분 정도밖에 안 걸려서 딱 찾아오기 좋은 곳에 있네요. 여기는 뽕도 뽕이고 특히나 한국 사람이 별로 없어서 좋네요.
여기는 자리도 그냥 원하는데 앉을 수 있어서 좋네요. Hello. Einspänner? Yep. And Sachertorte? One. 자오토르테는 자오랑 데멜이랑 서로 지들이 원조라고 우기는데 전혀 상관없는 데서 맛이라도 보겠습니다. 예전에 먹어본 기억이 있긴 있는데 예전에 오스트리아를 여행 갔다 왔던 사촌 1호가 자오토르테 홀케이크를 사다 줘서 실컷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 맛이랑 다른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자오토르테랑 아인슈페너. 여기는 자오처럼 위에 초콜릿은 안 주네요. 아인슈페너는 옛날에 마부들이 마차 타면서 커피를 마시고 싶은데 넘치는 걸 막으려고 크림을 덮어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냥 내려서 먹지. 그러다 입천장 다 되었겠다. 에스프레소 룽고 위에다가 그냥 크림만 올린 게 아인슈페너고, 만약에 밑에가 라떼면은 프란치스카노가 됩니다. 크림은 맛은 있는데 이거 왜 먹는지 모르겠어요. 휘핑크림은 일반 카페에서 먹던 크림보다 살짝 더 고급스러운 맛이 나는데 맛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라고 하자마자 커피가 살짝 섞였는데 커피랑 섞이니까 맛있네. 친환경 빨대. 당이 떨어져서 달달한 자오토르테. 원래 안에 살구잼이 들어있어야 되는데 살구잼이 안 보이는데? 자오토르테에 살구잼 없으면 그냥 초코케이크랑 똑같은 거 아닌가? 예전에 먹었던 자오토르테는 다크 초콜릿? 옛날 카카오 드림 74% 정도 되는 맛에다가 조금 묵직한 단맛이었는데 그거는 그냥 살짝 산뜻한 단맛? 자오토르테는 카페 자오나 뱀에 가서 먹는 걸로. 다행히 커피는 맛있네요. 이제 비엔나 구시가지를 한번 거닐어 볼 건데 벌써 유럽 도시들이 다 비슷비슷해진 것 같아가지고 살짝 걱정이긴 한데 비엔나 오페라 극장은 멋있네요. 김장훈이 떠오르는데? 오페라 라 라 라 라. 아, 여기다. 알베르티나. 여기 알베르티나도 가보고 싶었는데 알베르티나는 다음 기회에 아니면 다음 생에 언젠가 또 한 번은 오지 않을까요? 한 70년? 70년은 오바고 한 50년? 50년 남았는데 방금 유럽 거리가 다 비슷비슷해서 살짝 지겨워진다고 했었는데 막상 걸으니까 또 좋네요. 아주 갈대야 갈대. 마음이 아주 핑크 뮬리 같아. 여기 앞에부터 비엔나에서 제일 유명한 콜마르크트 거리인데 공사하고 있네요. 당연히. 여기 뒤에는 CC 박물관. 그래도 왔으니까 수박 겉핥기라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외부 구경하는 거는 공짜니까 갔다 와야지. 아, 웅장하네. 제 기준으로 오른쪽은 CC 박물관이고 왼쪽은 승마 가는 데 같은데? 그게 끝이네. 여기 콜마르크트 거리가 비엔나 와서 사람을 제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명품 거리네. 앞에 롤렉스도 있고 몽클레어도 있고 구찌도 있고 자그마한 파우치 파는 디올도 있고. 걷다 보니까 저 앞에 커다란 첨탑이 눈에 확 들어오네. 존재감이 장난 아닙니다. 저거는 진짜 괜히 대자가 붙은 게 아니네. 괜히 대자가 붙은 게 아닌 슈테판 대성당입니다. 주변에 다른 건물들도 시간이 묻어가지고 고풍스러운데 슈테판 대성당은 클래스가 다르네, 혼자.
Pesawatnya kan Qatar, Bu ya?
아, 여기도 데멜이 있었네. 미리 알았으면은 데멜에서 커피 한잔 하면서 구경을 했을 텐데 아쉽네요. 이것도 다음 생이나 다음 기회에. 지금은 그냥 구경만 하는 걸로. 여기는 카메라에 담고 싶은데 안 담깁니다. 여기는 직접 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인심도 후하네요. 인심도 대짜네. 성당 내부까지는 무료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여기는 촬영 막는 것도 없고 무료 체험할 수 있는 것도 꽤 넓고 대슈테판 성당이다. 무료 체험존이 꽤 넓네요. 개꿀이네.
여기가 무료 체험존 끝인가 보다. 이제 슬슬 해도 뉘엿뉘엿 넘어가고 이제 슬슬 다시 숙소로 도망갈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숙소로 다시 도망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여기 근처에 유명한 시계탑이 있어서 그것까지만 보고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같은데? 앙카우어 인형시계. 애매한 시간대에 왔더니 사람도 없고 시계도 그냥 시계네. 이 12시에 오면은 여기 있는 인형들이 전부 나와가지고 쇼를 한다던데 여기는 시간을 맞춰서 와야 될 것 같아요. 종 울리는 거 기다리면 45분 기다려야 됩니다. 45분 기다릴 인내심은 없기 때문에 숙소로 도망가겠습니다. 클림트랑 에곤 실레가 보고 싶어가지고 찾아온 도시 비엔나에서 소원대로 실컷 보고 가는 것 같습니다. 유럽 도시가 질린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 그렇진 않나 봐요. 다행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